자, 이제 싼타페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뭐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이렇게 뭐 언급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박스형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그래도 전시장에서 보는 것보다는 좀 수려한 그런 디자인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기도 사천팔백삼십이라는 크기로 좀 변경되다 보니까 차도 좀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 전면부하고 사이드의 실루엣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조금 이제 튀는 감이 있었는데 요 타이어의 인치를 한번 제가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 이제 밑에 타이어가 있는데 이백사십오짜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크기는 역시 이십일 인치짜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예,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 인치짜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아까 전에 오전에 제가 같은 사이즈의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하다 보니까 차가 네, 상당히 좀 이제 튀는 감, 네, 서스펜션의 느낌은 확실히 좀 뭐 일본 차하고는 약간 좀 다르구나 하는 느낌을 좀 받게 되네요. 자, 뒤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뒤에 그 오픈 타이어 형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그 G바겐이나 이런 타입으로 좀 장착을 하고 좌측이나 우측으로 열리는 타입으로 했다면 좀 되게 멋있는 차량이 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 아쉽게도 예, 그냥 일반 승용차하고 동일한 그런 네, 오픈 타입으로 가지고 있, 기 때문에 뒤에가 조금 너무 민둥하게 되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됩니다. 일단 이 차는 이제 그 사기통 엔진이다 보니까 머플러는 하나만 지금 싱글 머플러로 하나만 장착이 되어 있고, 디퓨저 부분이 좀 독특해요. 되게 디퓨저가 네, 많이 없어요. skid plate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형성이 안 돼 있어서 사실 오프로드를 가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아마 이 부분이 오프로드 가게 되면 여기가 좀 네, skid plate나 이런 부분이 좀 돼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조금 안 돼 있어서 예, 일반 약간 오프로드로 가는 에스유브이하고 비교했을 때는 약간 좀 다른 그런 디자인 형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드에 좀 독특한 옵션이 하나 있잖아요. 네, 손잡이 옵션이 하나 있는데 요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냥 오픈 타입으로 되어 있고 타이어를 발로 밟고 올라가면 되는데, 어우, 저는 좀 부러질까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어우, 이걸 잡고 올라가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네, 위에 바를 잡고 가야 되는데 뭐 유휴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좀 수동 형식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되니까 네, 열려 있으면은 별로 좋아 유쾌하진 않겠네요. 네, 근데 디자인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으니까 네, 요, 요 정도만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렁크는 예전보다는 조금 낮아졌어요. 많이 낮진 않아요. 뭐, 뭐 일본 자동차에 비해서 많이 낮지는 않은데 그래도 예전 승용차, 그러니까 에스유브이에 비해서는 상당히 낮은 포지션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수납 공간이랑 시트가 이제 삼 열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말 그 뭐라 그럴까요? 좀 깔끔하다. 네, 되게 정결하게 되어 있다. 예, 아주 잘 되어 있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백이십 볼트짜리 단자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터치 타입으로 해서 시트를 이제 접을 수 있는 이 열까지 접을 수 있고, 에어 컨디셔너가 지금 뭐 프로토 에어컨 형식이에요. 로터리긴 하지만요. 그 다음에 C타입 단자가 양쪽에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웃잭이 왼쪽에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단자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 삼 열 공간도 정말 충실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그냥 네, 시트가 지금, 지금 누워져 있어서 열리지가 않는데, 예, 이렇게 당기면 삼 열을 그냥 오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하죠. 네, 여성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는 시트 여닫이가 되어 있고요. 또 끈을 살짝 다, 끈을 살짝 닫아주시면 네, 예, 이렇게 이제 네, 누우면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꼭 전동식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게 좀 고장률이 좀 적으니까 예, 이런 것도 괜찮지 않겠나 생각되고, 네, 시원시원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박이라던가 이런 걸 할 수 있다, 네, 유용하다 이렇게 많이 광고를 하고 있으니까요. 현대자동차가 광고하는 그 모티브에 잘 맞는 디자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트렁크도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락이 또 걸려 있기 때문에 네, 키를 소지하고 계시면 자동으로 닫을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성분들도 좀 편하게 아마 이렇게 여닫이 아이들도 할 수 있을 정도의 높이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그렇다 치는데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은 생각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기존 싼타페가 가지고 있던 것보다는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도 많이 드러나 있고요. 실적으로 좀 고급스러운 그런 재질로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뭐 가격은 지금 풀옵션 붙이게 되면 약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천육백만 원에서 옵션이 좀 들어가 있는데 저는 그래도 뭐 오천만 원 정도의 그런 값어치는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을 봤을 때만은 뭐 그 정도의 가격은 좀 받을 수 있는 퀄리티를 좀 많이 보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도 현대자동차가 넣었던 옵션 중에서 가장 좋은 옵션들, 뭐 그랜저라던가 이런 차, 상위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차에서 많이 채용했던 옵션들을 많이 적극적으로 채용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싼타페라는 이름이 계속 뭐 지금 오 세대 모델인가요? 이렇게 많이 진행돼서 오고 있긴 하지만 뭐 싼타페는 좀 약간 좀 대중적인 차량이었잖아요. 그거에 감안해서는 좀 비싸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차량 퀄리티는 그래도 상당히 좀 좋은 수준까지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제가 지금 앉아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은 제가 가운데 지금 걸터서 앉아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 일 열보다는 이 열이 확실히 높아요. 이 열이 스테디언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이 랜드로버에서 많이 쓰는 방식이거든요. 일 열보다는 이 열을 조금 높게 하는 스테디언 방식을 구현하고 있는데 이게 보통 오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많이 하는데 많이 높네요. 예, 가운데 제가 앉으면 정말 붕 뜬 것 같이 되게 높게 돼 있어서 고속주행이나 이런 거 하면 좀 불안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옆부분으로 오게 되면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다소 이 열 포지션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로 이동하시는 분들, 아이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은 상당히 이런 디자인을 좋아할 것 같긴 한데 뭐 어른분들한테는 장거리 운전 시에 조금 불편한 그런 느낌을 좀 받을 것 같고, 네, 이런 옵션들은 되게 잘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네, 옆에를 이제 가림막이나 수동으로 해서 가림막이 있고, 그 다음에 B필러에 에어컨 송풍구가 있다는 거는 정말 좋은 옵션이거든요. 예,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라던가 이런 거 잘 돼 있고, 어, 이거 많이 뭐 자랑하잖아요. 뒤쪽에서도 수납을 할 수 있다 이런 거 자랑하는데, 뭐 밴 타입에서는 좀 많이 볼 수 있는 건데 사실 에스유브이에서는 되게 생소한 옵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요것도 또 이제 뭐 현대자동차에서 많이 자랑을 하니까 뭐 수납 공간으로 이제 이게 원래는 운전자 전용 수납 공간이었는데 싼타페는 전용 수납 공간이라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가족 단위로 같이 쓰는 수납 공간으로 변화됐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얼마나 높은지 아마 여러분들이 타보시지 않으면 감이 안 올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보통 승용차 보게 되면은 여기 C타입 단자를 기아자동차나 현대자동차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뒤에 이제 일 열 시트 뒤쪽에다 많이 다는데 보통은 이 열에 앉으면 이게 좀 높게 보여요. 약간 이 정도 높이로 해서 눈으로 많이 보여서 위에 꽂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지금 정자세로 앉아있는 위치에서 정말 하단 쪽에 꽂는 것 같은 그런, 네, 중단 하단 쪽에 꽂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시트 포지션이 얼마나 높게 되어 있는지는 아마 요걸 기준으로 해서 다른 승용차를 한번 보시던가 하면 상당히 시트 포지션이 높구나 하는 거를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송풍구는 보통 전통적으로 이쪽에 많이 장착을 했죠. 고급차가 아닌 이상은요. 여기는 지금 서랍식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사실 공간은 이거 진짜 운전자만 쓰는 공간인데 굳이 이 열까지 나눠줄 필요가 있었을까 생각이 되긴 하는데, 뭐 여기도 서랍 공간에 의해서 충분히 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수납 공간 형식으로 잘 되어 있고, 컵홀더도 양쪽에 두 개, 밑에 이제 좀 큰 타입으로 해서 컵홀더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요. 네, 그래서 요것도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보스 오디오 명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 오디오도 지금 열두 개 스피커인가? 이 정도까지 아마 제공을 하니까, 싼타페는 필히 옵션을 좀 뭐 기본 모델은 이제 exclusive 모델은 어렵겠지만 위에 있는 모델 선택하시는 분들은 옵션을 아마 넣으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그 기본 스피커가 제가 알기로 여섯 개로 알고 있거든요. 여섯 개는 너무 적은 숫자, 경차 정도의 옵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마 여러분들 감안하시고 아마 좀 이 옵션 추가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물론 칠 인승이니까 뒷공간도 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너무 많은 인포메이션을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전시장에 가실 일이 거의 없으니까 나머지는 가까운 전시장에서 구경하시고 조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가격만 좀 저렴했다면 와, 정말 가성비 있는 모델, 현대자동차가 드디어 우리 고객들을 위해 보온을 하는구나 이렇게 느끼셨을 것 같긴 한데, 안타깝게도 자동차 가격은 뭐 삼천팔백팔십만 원인가요? 여기서 시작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비싸죠. 이런 좋은 옵션을 장착하려면 그래도 한 오천만 원 정도는 지불하셔야 되니까 약간 좀 고가의 차량으로 조금 변모하긴 했습니다. 근데 점점 현대자동차 로고가 없어져요. 원래 H자 로고가 있었는데 이렇게 점점점 네 개로만 해서 변형이 되니까 랜드로버 같기도 하네요. 랜드로버 좀 두꺼운 타입으로 해서 이렇게 H자로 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어떤 느낌으로 왜 이렇게 로고를 없애고 이런 타입을 장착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좀 변경되고 있는 상황이고, 스티어링 휠이 원래 여기 유색 시트로 들어가 있다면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색감 차이가 좀 있었을 텐데 지금 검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색감 차이가 좀 없네요. 그래도 위에 천장 재질은 스웨이드 재질이 약간 밝은 톤으로 되어 있고 하단은 또 검정 톤으로 되어 있어서 검정 시트를 선택을 하셔도 윗톤하고의 투톤 차이로 좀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되게 잘 돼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tent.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